여러분 안녕하세요. 삼슴 차박입니다. 자, 오늘은 SM5 L43 모델, SM3 L38 모델의 스패너 경고등 초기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앞서 L38 초창기 모델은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와이퍼 끝단부에 화살표를 지그시 눌러 초기화를 하시면 되고요. 그 외 모델들은 시동을 끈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스타트 버튼을 1회 눌러 계기판에 전원 공급이 되게 한 후 초기화를 해야 합니다. 자, 지금부터 바로 영상 보실까요? 오늘은 SM5 L43 모델과 SM3 L38 모델의 스패너 경고등 초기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델의 연식, 등급, 옵션에 따라 세팅 화면 표시가 다르기 때문에 L43의 경우에는 세팅 방식이 두 가지로 나뉘어지고요. L38의 경우에는 세 가지 방법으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차량은 L43 모델입니다. 스패너 경고등과 차량 정비가 필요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표출되면 첫 번째, 시동을 끄고 두 번째, 브레이크를 밟지 않은 상태에서 시동 버튼을 눌러 전원 공급을 해줍니다. 세 번째, 와이퍼 작동 레버 끝단부에 있는 화살표를 눌렀다 뗐다 하여 차량 정비 시점 점검 중이란 메시지가 나오게 한 뒤 화살표 스위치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깜빡깜빡 거리다가 스패너 경고등과 정비 필요 메시지가 사라집니다. 앞의 영상처럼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차량 정비 시점 점검 중이라는 창이 나오지 않을 때는 차량 정비가 필요합니다 라는 문구가 표출되는 화면에서 와이퍼 끝단부 위쪽 화살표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스패너 경고등과 정비 필요 메시지가 사라집니다. 다음은 SM3 L38 초기 모델입니다. 사진과 같은 초기 모델은 시동이 걸린 상태로 차량 정비가 필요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나타나게 한 뒤 와이퍼 레버 끝단부 화살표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깜빡깜빡 거리다가 스패너 경고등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 방식은 시동이 걸려있는 상태에서 계기판 오른쪽에 있는 화면이 나오게 한 뒤 와이퍼 레버 화살표를 길게 누르고 있으면 깜빡깜빡 거리다가 스패너 경고등이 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식입니다. 시동을 끈 상태에서 전원을 공급한 뒤 와이퍼 레버 화살표를 눌렀다 뗐다 하여 차량 정비 시점 점검 주기 메시지가 나오게 하고 와이퍼 레버 화살표를 계속 누르고 있으면 깜빡깜빡 거리다가 스패너 경고등이 사라집니다. 요약 정리를 하면 연식, 등급, 옵션과 상관없이 시동을 끄고 전원 공급을 한 상태에서 차량 정비 시점 점검 주기 문구가 나오지 않는다면 초기 모델과 동일한 방법으로 초기화하시면 됩니다. 한 가지 더, SM7 신형 모델 L47의 경우에는 영상 앞에 나온 SM5 L43 모델과 동일한 방법으로 초기화하시면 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삼숨 차박이었습니다.
나야 나야 나 나야 나야 나.